영성일기 오월 십사일. 세상에 무슨 일이든 먼저 할 일이 있고 나중 할 일이 있다. 우선 아버지의 뜻을 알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려면 아버, 하느님 아버지의 현존 가운데 머물러야 한다. 그래야 비로소 자연스럽게 현존 가운데 되지 않는 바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먼저 우선순위를 바로잡아야 자연스러운 흐름이 생긴다. 이는 백 번 들어도 새롭고 저절로 고개가 끄덕이는 말이다. 공자 말씀에 사물에는 봉과 말이 있으며 일에는 시와 종이 있는데 무엇이 먼저요 무엇이 나중인지를 알면 그 사람은 도에 가까운 사람이라는 말이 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에 대한 애누리 없는 순종과 당신 목숨을 빼앗아가는 자들조차 막지 못한 당신의 길을 순수히 자의로 거침없이 걸어가신 것이 복음서가 증언하고 있는 바 예수님의 삶이었다. 나에게 다가오는 또는 이루어지는 모든 경우는 하느님이 주신 것으로 받아 피하거나 거역하지 않으면서 아울러 마음 가는 대로 유유히 내 인생 내 발로 걸어볼 만한 노릇이렸다. 생각만 해도 근사하다. 그러나 나에게 이롭던 것들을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해로운 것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나의 주 그리스도 예수님을 아는 지식의 지고한 가치 때문에 다른 모든 것을 해로운 것으로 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것을 잃었지만 그것들을 모두 쓰레기로 여깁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그분 안에 있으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하느님을 믿는 사람의 첫 번째 우선순위를 하느님으로 알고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현존의 삶을 사는 사람을 말한다. 현존은 내 뜻을 닫고 아버지의 뜻을 열어드리는 순간에 오는 그리스도의 은총이다. 달리 말하면 스스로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되었다는 얘기다. 내 뜻과 그것을 실현할 나라고 할 만한 게 도무지 없는 상태다. 일어나는 모든 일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다. 부정, 곧 긍정이다. 닫는 것이 여는 것이요, 죽는 것이 사는 것이다.
하느님 앞에 시작도 끝도 없는 아버지 앞에 나는 활짝 열어 열려있는 하느님 아버지의 뜻과 세상과 하나가 되는 것이다. 그렇다. 나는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다. 다만 일어나는 모든 사태를 받아들였을 뿐이다. 받아들였다는 말도 새겨들어야 한다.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행위를 한 게 아니라 차라리 가만히 있었다고 하는 게 더 적절하다. 가만히 있는 것은 자기를 포함하여 모든 것을 그대로 있게 하는 거다. 세상에 일어나는 일을 받아들이지 않을 사람이 없다. 그럴 수 있는 사람 또한 없다. 그러나 거절하면서 받아들이는 사람은 많다. 하느님과 동떨어진 사람은 없지만 자신을 하느님과 동떨어진 존재인 양 생각하는 것은 착각이다. 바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착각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문에 거절이라고 하는 패를 걸어놓고 그 문으로 죽음을 포함하여 일어나는 모든 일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러니 아무것도 하지 말 일이다. 하느님의 뜻이 나를 관통하여 흐르도록 내버려 둘 일이다. 인간은 본디 하느님을 떠날 수 없는 현존재일 뿐 바로 그런 존재다. 우선 있는 그대로 현존하는 삶을 자각하는 것이 우선이다. 그러려면 열린 존재가 되고 싶다는 마음부터 내려놓아야 한다. 그냥 지금 여기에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현존의 은총 가운데 있다는 것을 자각하는 것이 우선이다. 하느님의 은혜를 한눈으로 볼 수 있는 정원에 나가보면 눈에 보일락 말락한 제비꽃도 냉이꽃도 가만히 웃으며 피어난다. 어찌 한 해도 잊지 않고 꽃들은 그렇게 그 자리로 오는지 침묵과 겸손과 인내의 시간 속에 피어난 꽃들과 마주하면 진정 마음이 평온해진다. 하느님의 현존 가운데 머무르는 사람은 세상 사람들이 갈수록 더 예쁘고 사랑스럽다. 처음 보아도 낯설지 않다. 내 안에 숨어있는 천사가 날마다 새롭게 부활하나 보다. 자기가 가장 못한 못난 죄인이라고 우는 사람도 예쁘고 자기 혼자 의인인 듯 잘난 체 하는 사람도 조금 어리석어 보이지만 밉지 않다.
그리스도의 현존은 살아있는 하느님의 생명과 만나는 일이다. 생명은 오직 지금 이 순간에만 발견할 수 있다. 과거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곧 현존, 해방, 깨달음, 평화, 기쁨, 행복은 오직 지금 이 순간에만 발견할 수 있다.